건강검진 너무 미뤄서 지금 가고 있어요. 다들 미루지 마세요. 어, 추워. 오빠 기다리면서 먹을 핫초코랑 베이글. 건강검진 받았으니까 빵 먹고 밥 먹어도 상관없잖아요. 오빠한테 받은, 미리 받은 생선.
야, 뭔가 귀여웠어.
진짜 귀여워.
맞지? 그래, 편하게 써. 그냥 한글로 돼 있어?
아니, 그림밖에 없어.
<laughs> 감사합니다. 메모리 카드 있어?
이건가? 어, 아닌데?
메모리 카드도 사야 돼?
오!
찾았어?
이거 눌렀어.
근데 메모리 카드가 없으면 어떻게 써?
어, 한국어 있다.
오, 가야지 들어갈 수 있겠다.
앱스토어에서. 아, 아, 어플을 깔아야 된대. 핸드폰.
어, 맞아.
전원을 눌러주고 이렇게 이걸 누르면 여기를 눌러서 촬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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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충전기, 그다음에 이것도 오고 고 어댑터. 자석이라서 지금 삼각대는 울란지 거로 샀어요. 그 인스타 삼백육십 삼각대가 조금 불편하다는 후기를 봐가지고 제가 본 유튜버 분이 이거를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걸로 했어요. 색깔도 찰떡? 근데 이게 바로 연결이 안 되거든요. 이건 나사로 되어 있어서. 그래서 중간에 연결해줄 수 있는 이거를 또 사야 돼요. 이것도 돈. 아, 이거를 어떻게 연결하냐면 이걸 풀어서 아, 그 전에 얘를 연결을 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 틈에 쏙 이렇게 끼우면 이 구멍 안으로 이걸 넣어서 눌러서 하면은 짜잔! 삼백육십 도 돌아가기도 하고 이거는 이렇게 이만큼 늘어나요. 그리고 근데 이건 좀 뻑뻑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는 충전기, 여기는 에스디카드랑 충전인데 저 에스디카드는 여기서 샀어요. 오백십이 기가? 네. 어, 제가 필름을 불렀는데 잘못 불러서 겉에 보호필름 불러서 지금 반품시켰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보호 케이스도 불렀는데 직장으로 불러서 직장에 놓고 왔어요, 어제. 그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오빠 고마워. 아, 아주 good. 아까 찍은 영상. 엄마 이거 아
어, 영업 중이다. 한라점. 진짜 가볼래?
가봐. 와, 근데 파 진짜 많이 놔주신다. 얘도 되게 오랜만 아니야, 오빠?
그치.
헉! 치즈.
와, 흘러내리는데?
감사합니다.
그치.
고구마 너무 귀여워. 오빠 케이크 같아.
와, 치즈 엄청 늘어나. 엄청 커. 찍을래?
어디다 갖다 보여줘야 되는 거지? 응, 응,
맛있다. 돈까스는 언제 먹어도.
응.
노래도 수경 스타일이네.
음. <laughs> 겨울 느낌 나지 않아? 코트가 없어? 발등에 불 떨어진 승용씨. 어? 뭘 하는 거라고? 응? 응.
호지차 라떼, 엑설런트 라떼. 아이스크림 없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 먹어도 돼.
아니, 녹아야 될 것 같아, 좀 더. 코트 보는 거야, 오빠?
코트를 위주로 보고 있긴 함.
음, 만약 코트가 안 되면 패딩?
패딩?
세탁소 가야 되는데 겨울옷도 아직 다 못 찾아왔어.
왜?
다들 미루지 마세요. 그 퍼, 나 퍼 잘 입잖아.
어.
퍼들 다 지금 세탁소에 있어.
빨리빨리 해야지.
그니까. 근데 나는 패딩이랑 코트보다 퍼가 더 편해가지고.
진짜 오랜만이지.
어, 고등학교 때 그런 것 같아. 매운맛 할까? 눈물? 매, 매운? 맛있겠다.